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인천대학교 교육방송국 아이엔유비에스입니다. 저희 아이엔유비에스는 우리 대학 언론기관으로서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음성과 영상 방송을 제작, 송출하고 있는데요. 매일 점심 저녁으로 학내 스피커와 식당 모니터를 통해 학우분들을 찾아뵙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일 부 점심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움직이는 방송 진리의 소리. 여기는 인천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INUBS. 안녕하세요. 꼬리에 꼬리를 무는 사극 이야기의 이준영입니다. 역사는 과거와 현재의 끊임없는 대화이다 라는 말이 있죠. 역사는 우리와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현재에도 끊임없이 영향을 미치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루하루 새로운 역사의 한 페이지를 채워가고 있는 학우 여러분, 오늘은 어떤 역사와 함께 하셨나요? 이제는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된 역사. 이왕이면 재밌게 공부해보는 건 어떨까요? 역사는 어렵지만 사극은 좋아하는 학우분들은 주목해주세요. 아이엔유비에스가 드라마와 영화의 힘을 빌려 역사를 재밌게 전달해 드릴게요. 꼬리에 꼬리를 무는 사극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볼 작품의 키워드는 한평생을 사랑한 여인입니다. 혹시 오늘 저희가 어떤 작품으로 역사를 바라볼지 눈치채셨나요? 바로 장안의 화제였던 사극 드라마 옷소매 붉은 끝동입니다.
자신이 선택한 삶을 지키고자 했던 궁녀, 덕임과 사랑보다 나라가 우선이었던 정조의 로맨스를 담아낸 작품인데요. 제목의 옷소매 붉은 끝동은 궁녀들의 붉은 옷소매를 말하며 왕의 여인이라는 증표로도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많은 이들에게 사랑을 받았던 화제의 작품 옷소매 붉은 끝동. 과연 실제 역사는 어땠을까요? 노래 한 곡 듣고 알아보러 가보겠습니다. 정예원의 리틀 포레스트.
리틀 포레스트 작은 숲을 만들어 작은 숨을 지키고 그렇게 우린 자랐네. 깡만 크레파스 하나만 가지고 칠했나 봐. 서울의 밤 계절은 봄이라도 불어온 바람은 각자 달라 좀 추운 밤 스르륵 스르륵 얼었던 맘이 녹아지게 우린 서로를 껴안고 다행이야 셋이랑 얕았던 맘이 금세 불었나 봄볕을 만지네. 리틀 포레스트 작은 숲을 만들어 작은 숨을 지키고 그렇게 우린 자랐네. 리틀 포레스트 작은 그늘에 누워 초록 웃음을 채우고 그렇게 우린 자랐네. 새 옷이 없었어도 물려받을 얘기가 있단 건 참 행운이야. 내 방이 없었어도 너의 온긴 그 자체로 살아갈 이유가 되니까. 쪼르르 쪼르르 참새들의 수다 우리의 하루는 끝날 줄 모르고 젖은 베개 말려 그리움 덜고 새롭게 쓰자 우리의 내일을. 리틀 포레스트 작은 숲을 만들어 작은 숨을 지키고 그렇게 우린 자랐네. 리틀 포레스트 작은 그늘에 누워 초록 웃음을 채우고 그렇게 우린 자랐네. 먼지가 묻은 별을 다시 꺼내보자. 반짝 빛날 때도 됐으니 터질 듯 풍선껌을 크게 불어보자. 두두두두둥실 떠오를 때도 됐으니. Little forest 작은 숲을 만들어 작은 숨을 지키고 그렇게 우린 자랐네. Little forest 작은 그늘에 누워 초록 웃음을 채우고 그렇게 우린 자랐네.
여러 기록에 남겨져 있듯이 정조의 할아버지 영조는 한마디로 예민 보스입니다. 그런데 드라마 속 영조는 늘 정조를 우리 산이라고 부르며 예뻐하죠. 과연 실제 모습은 어땠을까요? 역사 속 정조는 어렸을 때부터 세손으로서의 영민함과 탁월함을 갖추고 있었다고 합니다. 까칠하고 딱딱하지만 그럼에도 확고한 애민 정신을 가진 옷소매의 정조 캐릭터는 이전 이산 작품보다 정조의 성격적 묘사를 잘했다고 하는데요. 어린 시절부터 신중하지 못하면 살아남지 못하는 시대 속에서 커왔던 정조였기에 영조 마음에 들기가 가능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노래 한 곡 듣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십 센티미터의 네가 참 좋아.
빰빰빰. 온종일 정신없이 바쁘다가도 틈만 나면 네가 생각나. 언제부터 내 안에 살았니? 참 많이 웃게 돼 너 때문에. 난 친구들 속에 너와 함께일 때면 조심스레 행복해지고 어쩌다가 네 옆에 앉으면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인걸. 어느새 너의 모든 것들이 편해지나 봐. 부드러운 미소도 나지막한 목소리도 you, 아직은 얘기할 수 없지만 난 있잖아, 네가 정말 좋아. 사랑이란 말하긴 어설플지 몰라도 아주 솔직히 그냥 네가 참 좋아.
친구들 속에 너와 함께일 때면 조심스레 행복해지고 어쩌다가 네 옆에 앉으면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이 드는 걸. 우연히 눈만 마주쳐도 괜스레 발끝만 보게 되고 조금씩 내 마음이 너에게 가고 있는 걸. 이 세상에 두 사람 너랑 나만 몰랐나 봐. You 얼마나 잘할지는 몰라도 난 네 곁에 서고 싶어 정말. 하루하루 점점 더 커져가는 이 느낌, 다른 날보다 그냥 네가 참 좋아. 손잡을 때는 어떨까? 우리 둘이 입 맞춘다면 you, 아직은 얘기할 수 없지만 난 있잖아 네가 정말 좋아. 사랑이란 말하긴 어설플지 몰라도 아주 솔직히 그냥 네가 참 좋아. 입 맞출 때는 어떨까?
옷소매 붉은 끝동의 삼 화는 호랑이를 사냥하는 에피소드로 시작합니다. 극중에서 정조는 활로 호랑이를 잡았는데요. 실제 역사에서는 어땠을까요? 조선시대 때 호랑이 문제가 심각했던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왕이 직접 호랑이를 잡았다는 기록은 태조 이성계의 일화였죠. 또한 조선시대에 막중한 해를 끼치는 범을 잡기 위해 특별히 뽑은 군사인 착호감사와 맹수척결 정책이 진행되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조선 후기 때는 호랑이가 잘 등장하진 않았다고 합니다. 따라서 드라마는 활쏘기에 능통했던 정조의 매력 포인트를 새롭게 각색한 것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그럼 노래 한 곡 듣고 오겠습니다. 로시의 버닝.
촛불 하나쯤이야 burning. 작은 불이 하나 켜진 작은 숨결에도 꺼질 불. 점점 바람을 타고 burning. 가슴 안에 가득 퍼진 하루마다 자꾸 커진 불. 뜨거운 머리가 생각을 멈춘다. Maybe I'm burning. 얼굴 앞에 비쳐 감출 수 없어. 그 그 소리가 맘을 두드린다. So baby come in. 너의 생각이 나 차고 넘친다. 어쩌다가 보니 세게 돼 입만 이리저리 튀는 빨간 둥근 맘. 어쩌다가 보니 그게 돼 입만. 나도 모르는 새 일은 너무 커져. 어쩌다가 보니 세게 돼 입만 이리저리 튀는 빨간 둥근 맘. 어쩌다가 보니 그게 돼 입만. 잘은 모르지만 이 온도는 사랑일 거야. 작은 반딧불이야 burning. 잠시 밤에 어른거린 해가 뜨면 사라지는 것. 그 작은 불빛에 날개를 펼친다. Maybe it's flying. 잡을래도 내가 끌려다녀 멀리 종소리가 맘을 두드린다. Maybe it's running. 뭔가 대단한 게 시작됐다고. 어쩌다가 보니 세게 돼 입만 이리저리 튀는 빨간 둥근 맘. 어쩌다가 보니 그게 돼 입만. 나도 모르는 새 일은 너무 커져. 어쩌다가 보니 세게 돼 입만 이리저리 튀는 빨간 둥근 맘. 어쩌다가 보니 그게 돼 입만. 잘은 모르지만 이 온도는 사랑일 거야. 남의 얘기 같지 않아. 요즘 내가 보는 드라마 너무 심각하긴 싫은데 나의 머리와 내 가슴이 요즘 말이 조금 안 통해. 거울 속에 내 멍한 얼굴이 난 너보다 어쩌다가 보니 세게 돼 입만 이리저리 튀는 빨간 둥근 맘. 어쩌다가 보니 그게 돼 입만. 나도 모르는 새 일은 너무 커져. 어쩌다가 보니 세게 돼 입만 이리저리 튀는 빨간 둥근 맘. 어쩌다가 보니 그게 돼 입만. 잘은 모르지만 이 온도는 사랑일 거야. 빨간 둥근 맘. 어쩌다가 보니 그게 돼 입만. 나도 모르는 새 걷잡을 수 없게 되었어. 빨간 둥근 맘. 어쩌다가 보니 그게 돼 입만. 잘은 모르지만 너도 다르진 않을 거야.
여러분, 다들 광한궁 기억하시나요? 제조상궁이 이끄는 궁녀들의 모임으로 옷소매 붉은 끝동에서는 궁주 암투의 배후였죠. 그렇다면 정말로 역사 속에서 궁녀가 궁중 권력 암투의 한 축이었던 시기가 있었을까요? 조선시대 궁녀들의 힘은 비교적 강했고 권래 권력 싸움에도 관여했다는 정황이 곳곳에서 등장하고 있긴 하나 역사적으로 따지자면 이 부분은 오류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국정은 왕 혼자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왕과 신하들이 토론하고 숙의하면서 국정을 운영합니다. 왕의 모든 일상에 신하들이 거의 함께하기에 궁녀나 내시가 정사에 관여할 가능성이 없는 것이죠. 또한 성적 위계가 분명한 조선 사회에서 환관도 정치 세력화를 한 기록이 없는데 궁녀가 정치 세력화를 할 수 있었을까요? 그건 불가능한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그럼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마지막으로 덕임과 산의 사랑에 대해 이야기해 드릴게요. 멜로망스의 부끄럼.
쳐다보지 않아도 내 맘은 널 향해 있고 널 바라보길 바라고 쳐다본다 싶으면 혹시나 마주칠까봐 쳐다보지도 못하고 어딜 보는 걸까 혹시 날 보는 걸까 너도 내 마음과 같은 맘이길. 내 몸이 말을 안 들어 마음은 널 좋아한다 하는데 내 눈은 네 눈을 피해. 내 몸이 말을 안 들어 마음은 다가가라고 하는데 그렇게 원하지 않던 부끄러움만 생겼네.
한 번은 남자답게 인사해보고 싶은데 안녕이란 말도 못 꺼내. 다른 친구들 앞에서 말 잘하는 수다쟁이, 너 앞에 서면 벙어리. 어딜 보는 걸까? 혹시 날 보는 걸까? 너도 내 마음과 같은 맘이길. 내 몸이 말을 안 들어. 마음은 널 좋아한다 하는데 내 눈은 네 눈을 피해. 내 몸이 말을 안 들어. 마음은 다가가라고 하는데 그렇게 원하지 않던 부끄럼만 생겼네. 어쩌다 마주칠 때면 내 몸은 oh no, 내 맘은 want her. 너도 내 마음과 같은 맘이길. 내 몸이 말을 안 들어. 마음은 널 좋아한다 하는데 내 눈은 네 눈을 피해. 내 몸이 말을 안 들어. 마음은 다가가라는데 부끄러운 몸이 말을 안 들어. 마음은 널 좋아한다 하는데 내 눈은 네 눈을 피해. 내 몸이 말을 안 들어. 마음은 다가가라는데 부끄러움만 나 생겼네.
정조는 과인은 궁녀를 가까이 하지 않는다 라고 말할 만큼 여색을 멀리하던 왕이었습니다. 그런 정조가 유일하게 사랑했던 여인이라고 알려진 덕임. 그는 정말로 그녀를 사랑했을까요? 사랑도 정치적 계산이 필요했던 시기 속 어제 의빈 묘지명과 완벽주의자인 정조가 의빈이 죽은 후 삼 일간 정사를 돌보지 않았다는 기록을 보아 정조는 굉장한 로맨티스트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의빈이 죽은 가장 큰 이유가 정조가 의빈을 너무 사랑했기 때문이라는 점이 십오 년이라는 기다림 끝에 맺어진 결말이라 안타깝기만 하네요. 그럼 노래 한 곡 듣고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 휘인의 바라고 바라.
고요한 온기 이곳을 따스하게 채워 정해진 듯 모든 게 다 나란히 스쳐 흘러. 그럼에도 있지 자꾸 난 묻고 싶어져. 애써 삼키고 참아온 나의 밤들, 꿈을 꾸는 나, 애를 쓰는 나 바라봐준다면 새로 쓰고픈 내 작고 작은 이야기, 내내 바라고 바라던 일이라면 무엇도 망설일 것 하나 없는 오직 둘이 쓰는 이야긴걸. 다시 바라고 바라는 그 순간이라면 벅찬 듯 행복한 미소 짓는 너야. 당연하대도 별다를 수는 없다 해도 겨우 마냥 같은 결말이기는 싫은 거야. 그러니까 있지 자꾸 난 묻고 싶어져. 애써 삼키고 참아온 너의 밤들, 네가 보는 나, 내가 아는 나 다를지 몰라도 너로 인해서 더 커져가는 나인걸. 내내 바라고 바라던 일이라면 무엇도 망설일 것 하나 없는 오직 둘이 쓰는 이야긴걸. 다시 바라고 바라는 그 순간이라면 벅찬 듯 행복한 미소 짓는 너야. 말해줘 여기 앞에서 내가 느껴진다면 나 여기 있을게. 끝내 바라고 바라는 일이라면 오롯이 서로만이 전부인 듯 오래 깨지 않을 이야긴걸. 다시 바라고 바라는 그 순간이라면 마주서도 없이 미소 짓는 우리.
오늘은 옷소매 붉은 끝동의 시선에서 역사를 바라보았는데요. 역사에 대한 흥미가 한층 올라가셨나요? 사극은 역사에 대한 끊임없는 궁금증을 유발하고 관심을 지니게 하는 힘을 가지고 있는 듯 합니다. 꼬리에 꼬리를 무는 사극 이야기는 앞으로도 역사를 모티브로 한 문화 콘텐츠들로서 여러분들이 더 쉽고 재미있게 역사와 함께하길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제작, 연출의 이지연, 진행의 이준영이었습니다.